안녕하세요, POE하는 레드입니다. 이번 영상은 네크로맨서 변성 역학 폭발 빌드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빌드는 시작에 최소 30 Divine Orb가 필요하므로 자본이 없다면 Elementalist EAB build 스타터 영상을 진행하여 자본을 충분히 확보한 뒤 전환해 주시기 바랍니다. 빌드업 소개. 네크로맨서 변성 역학 폭발 빌드는 다음의 요소에 의해 데미지를 높여주게 됩니다. 먼저 역학 폭발 스킬은 투사체로 데미지를 입힌 뒤 추가 폭발이 다수 발생하여 최소 2회의 타격이 보장되는 스킬입니다. 여기서 변성 역학 폭발 스킬은 마나 최대치에 따라서 물리 데미지가 추가되며 5000의 마나 보유 기준으로 약 850의 물리 데미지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무한의 속삭임 목걸이에서 최대 마나 100당 공격 카오스 데미지가 증가하는데 5000의 마나 기준으로 750의 카오스 데미지를 추가로 얻게 됩니다. 두 번째로 네크로맨서 전직 노드를 통해 공격 속도를 높여주는 것입니다. 네크로맨서 전직 노드 시신의 서약은 시신 소모 개수당 공격 속도가 4%씩 증가하며 최대 200%까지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 메커니즘을 활용하기 위해서 먼저 모독을 사용하여 시신을 생성시키고 시체 불덩이로 시신을 소모하게 됩니다. 그리고 주문 투척 스킬로 마법봉 스킬을 쓸 때마다 이 메커니즘이 자동으로 시전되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투사체의 특성을 활용하여 추가적인 효과를 얻게 됩니다. 먼저 돌아오는 투사체 보조를 사용하여 리턴 기능을 얻는 것으로 적에게 근접했을 시 다음과 같이 데미지를 33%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외 다음의 투사체 옵션들을 활용하여 먼저 회오리의 투사체 적중, 이후 연쇄를 통한 추적 투사체가 발생하며 이후 3개로 갈라진 뒤 리턴까지 발동되며 이 과정에서 적에게 맞을 시 다수의 폭발까지 일어나기 때문에 한번 스킬을 사용하는 것으로 맵을 뒤덮는 수준으로 적을 타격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변성 역학 폭발 스킬은 마나를 높이는 것만으로도 데미지를 높일 수 있으며 역학 폭발 스킬 특성상 최소 2회 이상의 다단 히트를 얻을 수 있는 스킬입니다. 여기에 네크로맨서 전직 노드를 활용하는 것으로 공격 속도를 200% 증가시켜 데미지를 더 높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투사체의 기능을 활용하는 것으로 단일 개체 전투에서 데미지를 더 늘려줄 수 있는 한편 다수 전투에서 넓은 범위를 타격하여 매핑 성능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네크로맨서 변성 역학 폭발 빌드는 카오스 면역과 높은 에너지 보호막, 뼈국물을 통한 full block 상태를 갖추기 때문에 생존 성능까지 뛰어나므로 3.27 리그에서 점유율이 상당히 높은 빌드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아이템 제작. 다음 아이템들을 제작하여 빌드에 필요한 옵션을 확보해줍니다. 먼저 레어 마법봉은 다음의 옵션들을 가져와야 하며 이 무기를 제작하기 위해 역학 마법봉에 치명타 확률이 분열된 매물을 구매하도록 합시다. 여기에 대장장이의 숫돌을 사용하여 퀄리티를 20%로 맞춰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기를 찢는 열의 에센스를 사용하여 공격속도 옵션을 가져오면서 마나 최대치 4tier 이상이 붙을 때까지 반복해주도록 합시다. 이후 소멸의 오브로 3개의 옵션만 남겨주는데 실패 시 다시 에센스 작업으로 돌아가 진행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작 속성 3개 부여, 이 무기로 공격 시 카오스 저항 관통, 주문 피해를 차례로 붙여주도록 합시다. 마지막으로 수확 푸르미 작업대에서 퀄리티 대신 공격 속도를 올려주는 옵션을 붙여 마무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레어 방패는 다음의 옵션들을 가져와야 하며 이 방패를 제작하기 위해 지능 베이스의 모든 원소 저항이 분열된 방패를 구매해주도록 합시다. 먼저 여기에 방어구 장인의 고철을 사용하여 퀄리티를 20%로 맞춰주도록 합시다. 이후 기를 찢는 비애의 에센스로 에너지 보호막을 붙이면서 막기 확률이 70% 이상 붙을 때까지 반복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접두어 변경 불가를 붙인 뒤 접두어가 비어있다면 Exalted Orb를 사용하여 접두어를 채워주시고 장막의 카오스 오브를 사용해 전미어의 장막 옵션을 붙여줍니다. 이후 전미어가 비어있다면 플레이어의 저주 효과 증가 옵션을 작업대로 붙인 뒤 장막을 해제하여 지능이나 두배 피해 옵션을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작업대로 주문 피해 억제 확률을 붙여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레어 허리띠는 다음의 옵션들을 가져와야 하며 이 허리띠를 제작하기 위해 지능 퍼센트 옵션이 결합된 허리띠를 구매해 주도록 합시다. 여기에 기를 찢는 아기 에센스를 사용하여 지능을 붙이면서 힘이 4tier 이상 붙을 때까지 반복해 주도록 합시다. 이후 저항 옵션이 붙지 않았다면 소멸의 오브로 전미어 한 자리를 비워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작업대로 저항 옵션을 붙여준 뒤 본질의 기폭제를 사용하여 힘, 지능을 올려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이템 세팅. 네크로맨서 역학 폭발 저자본 빌드업 전환에서는 다음의 아이템들을 구매하여 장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투구는 심안의 왕관을 사용하며 생명력, 마나, 일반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21% 증가 옵션을 가진 것을 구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목걸이는 무한의 속삭임을 사용하며 최대 마나 감소 옵션이 낮은 것을 구매 후 연마의 기폭제를 사용해 최대 마나 100당 공격시 카오스 피해 추가 옵션을 더 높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금강성류, 오팔빛 성류 2개를 사용해 어둠의 힘 노드를 할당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반지는 샤브론의 계시를 사용하며 지능이 높은 것을 구매 후 풍요의 기폭제로 마나 옵션을 높여주면 되겠습니다. 왼쪽 반지는 사땡 키카자루를 사용하며 능력치 옵션이 최대한 높은 것을 구매해 주도록 합시다. 다음으로 무기는 제작 역학 마법봉을 사용하며 치명타 확률 11.5%, 초단 공격 횟수 1.85 이상을 가져오면 되겠습니다. 방패는 제작 레어 방패를 사용하며 원소 저항 및 막기 확률을 여기서 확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갑옷은 에너지 보호막 1100 이상의 저항 옵션이 있는 갑옷을 구매해 주도록 합시다. 만약 저항 옵션이 없는 경우 하급 선택한 영액으로 세계 포식자 옵션을 지배적으로 만들어 주신 뒤 선택한 카오스 오브로 저항을 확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급 선택한 영액으로 물리피해 일부를 카오스 피해로 전환, 하급 선택한 불씨로 15초마다 인내 충전 획득 옵션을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장갑은 민첩 지능을 최대한 높게 가져온과 동시에 에너지 보호막 100 이상을 가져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하급 선택한 영액으로 주문 피해 억제 확률 5%, 하급 선택한 불씨로 적중시 15% 위협 옵션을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장화는 에너지 보호막 200 이상의 이동속도와 저항이 최대한 높은 매물을 구매해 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하급 선택한 영액으로 물리피해 일부를 카오스 피해로 추가 옵션과 하급 선택한 불씨로 동작속도 증가 옵션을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아이템을 세팅하는 과정에서 특정 저항이 높다면 수확 작업대에 저항 변경 기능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모든 저항이 75% 이상이 되도록 세팅해주면 되겠습니다. 주얼은 다음의 주얼들을 사용해 주도록 합시다. 먼저 방패 사용 시 공격 피해 대응 스킬 군주얼을 구매하며 노련한 방어, 무예기량, 비범한 방어가 붙어있는 매물을 구매해 주도록 합시다. 다음으로 압도적인 악의와 신속한 도주 옵션이 있는 치명타 중형 스킬 군주얼을 사용하도록 합시다. 다음으로 마나 최대치가 높게 붙은 건강한 마음 주얼을 구매하며 다음 위치에 장착하는 것으로 잔혹한 준비 노드의 생명력을 마나로 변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치명적인 긍지 중 원 내부의 옵션이 2개 이상 5%의 확률로 2배 피해 추가로 바뀌는 것을 구매해 주도록 합시다. 군단 주얼 검색기로 찾아야 하는데 어렵다면 제공되는 링크를 따라서 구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무모한 방어 모조품에서 주문 막기 확률 6%를 가져오며 이를 통해 75% 막기 확률 달성이 가능해집니다. 마지막으로 정밀함 사용 시 치명타 피해 배율 옵션이 있는 매물을 구매하여 데미지를 더 끌어올려주면 되겠습니다. 플라스크 세팅은 다음에 5개 플라스크를 사용해주면 되겠습니다. 먼저 루미의 혼합문을 사용하여 발동시 막기 확률이 증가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캐릭터 방어 탭에서 공격과 주문 막기 확률을 확인한 뒤 부족한 분량만큼 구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특수 플라스크는 다음에 4개 플라스크를 사용하며 다음에 전미 옵션들을 확보해주면 되겠습니다. 기생체는 경악시키는 애쉬 기생체와 몰아치는 애쉬 기생체를 사용하여 경악 버프와 찬란한 지대를 통한 명중시 행운 옵션을 얻어주면 되겠습니다. 먼저 경악시키는 애쉬 기생체에 주문 피해가 높은 매물을 구매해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다른 한쪽에는 몰아치는 애쉬 기생체를 구매하며 주문 피해가 높은 매물을 구매하여 사용해주도록 합시다.
패시브 트리. 먼저 심장과 영혼과 비전의 의지 노드로 마나를 확보하고 비전의 집중 노드로 에너지 보호막을 확보해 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사치스러운 마무리와 마법봉 투척가를 할당하고 마나 mastery와 마법봉 mastery를 할당하여 주문 투척의 마나 점유를 낮춰주도록 합시다. 이후 숨통 노리기와 극에 이른 지능 노드를 할당하고 능력치 mastery에서 할당된 숙련 mastery당 지능 플러스 5를 할당해 줍시다. 다음으로 금단 신봉자, 비전의 성역, 잔혹한 준비, 깊은 생각, 불안정 노드를 할당하고 jewel 슬롯에 건강한 마음을 넣어 마나 최대치를 확보해줍니다. 이후 충전 mastery에서 충전의 지속시간을 2배로 만드는 것으로 갑옷의 인내 충전을 계속 얻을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요새의 룬 접목을 사용해 일반 방어력을 높여 에너지 보호막을 높여주고 굴전의 룬 접목을 사용해 역학 폭발의 연쇄와 갈라짐을 추가해주도록 합시다. 다음으로 일제사격, 분해, 엘더의 힘을 할당한 뒤 마법봉 mastery를 통해 투사체 개수를 추가해주도록 합시다. 이후 카오스 면역을 할당하고 혈서, 혼강탈자 순서로 할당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신흡수자, 주입, 날카로운 감각, 교묘한 도둑, 사냥감 징표 찍기를 할당한 뒤 jewel 슬롯에 치명적인 긍지를 넣어 추가 효과를 얻어주도록 합시다. 다음으로 정확도 mastery에서 지능과 동일한 정확도 획득을 찍어주고 징표 mastery에서 징표가 찍힌 적에게 명중 시 격분 충전 획득 옵션을 얻어주면 되겠습니다. 이후 분할 사격 노드로 갈라짐을 추가하고 고질적을 할당하여 주문 피해 억제 확률을 올린 뒤 주문 억제 mastery에서 주문 피해 억제 확률에 행운 적용 옵션을 확보해 주도록 합시다. 마지막으로 한시 방향의 스킬 군주얼 슬롯을 열어 다음과 같이 스킬 군주얼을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94레벨이 필요하며 포인트가 모자라다면 숨통 노리기를 반환해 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포인트가 남는다면 다음의 노드들을 추가로 할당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직 노드는 다음과 같이 할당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직의 경우에는 다른 위치 캐릭터를 사용할 경우 전직 미궁을 클리어한 이후 후회의 오브를 사용하여 모든 전직 노드를 빼주는 것으로 전직을 변경할 수 있겠습니다. 스킬gem 세팅. 스킬gem은 다음과 같이 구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갑옷에는 변성 역학 폭발을 다음과 같이 6링크로 사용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기에는 불멸의 외침과 바알 가속을 사용하는데 힘과 민첩에 따라서 레벨을 조절하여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방패에는 화염질주와 방패 돌진을 다음과 같이 연결하여 사용해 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투구에는 주문 투척에 변성시체 불덩이, 모독, 연속 주문 보조를 넣어 네크로맨서 전직 노드를 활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외 장갑에는 주문 투척에 뼈국물, 회오리를 넣고 마무리 타격을 넣어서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장화에서는 암살자의 징표, 명중시 징표 보조, 폭풍의 방패, 정밀함을 넣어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플레이 스타일 및 추천 파밍. 플레이 스타일로 매핑에서는 투사체 관련 옵션들을 활용해 역학 폭발을 쓸 때마다 맵 전체를 타격하기 때문에 매핑을 빠르게 진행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보스 전투에서는 투사체 리턴 기능을 활용하기 위해서 최대한 붙어서 적을 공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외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시체 불덩이 생성에 의해 공격 속도가 증가하고 뼈국물 스킬로 인한 막기 확률이 증가하므로 보스 전투 전에 가능하면 공회전을 어느 정도 해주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리고 다음의 방식으로 에너지 보호막 재생과 에너지 보호막 흡수를 얻는 것으로 높은 유지 능력 또한 확보할 수 있겠습니다. 추천 파밍은 저티어 에센스 런을 추천하며 시간당 5 Divine Orb 이상의 수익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자세한 플레이 방식은 더보기에 소개된 영상을 참조하시기 바라며 이외 16tier 8모드를 사용하는 윤작 수확런 또는 16.5tier 지도런 등을 진행하셔도 무방합니다. 체크리스트 및 기타 세팅. 먼저 은신처에서 스킬을 공회전에서 사용했을 때 역학폭발의 스킬의 초단 공격 횟수가 7 이상 나오는지 확인해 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공회전 중 루미의 혼합물 사용 시 막기 확률이 75%에 가까운지 확인해야 하며 다음의 패시브 노드 및 아이템을 통해 확보해주면 되겠습니다. 판테온은 동결 면역 대비를 위해서 주요시는 염수왕의 영혼을 사용하도록 합시다. 그리고 보조시는 타락한 피해 대비하여 랄라켓이 영혼을 사용하거나 유굴의 영혼을 사용해 반사 데미지를 낮춰주면 되겠습니다. 돌지 못하는 맵 모드로 물리반사 맵을 돌지 못하지만 판테온과 11의 한탄 반지를 사용하는 것으로 물리반사 맵을 돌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의 맵 모드는 빌드의 방어 능력을 감소시키기 때문에 이 모드들이 중첩되어서 붙은 맵은 플레이에 주의를 해주도록 합시다. 16.5tier 맵 모드의 경우에는 다음의 옵션들을 주의해서 전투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POB 설정 소개. POB의 설정을 통해 빌드를 제대로 세팅하였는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캐릭터를 불러오신 뒤 메인 스킬을 군집의 역학 폭발로 설정해 주도록 합시다.
이후 passive tree에서 내가 설정한 대로 passive가 제대로 분배되었는지 확인해 주도록 합시다. 다음으로 아이템에서 아이템 목록을 확인한 뒤 이상이 없다면 플라스크에 모두 체크를 눌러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스킬에서 군집의 역학 폭발을 선택한 뒤 배율을 2로 변경한 다음 최종 합계 DPS 포함을 선택해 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마무리 타격을 적용하기 위해 회오리 바람에도 전체 DPS 포함을 선택해 주도록 합시다. 이후 설정에서 다음의 옵션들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용자 정의 수정에서 다음의 구문을 입력해주면 POB 설정이 끝납니다. 모든 설정이 끝난 이후 화면 하단에 전체 DPS로 내 빌드의 데미지가 표기됩니다. 그리고 유효 생명력을 통해 내 빌드의 생존성을 가늠할 수 있으며 문제가 있다면 링크를 내보내기 하신 후 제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마무리. 변성 역학 폭발 빌드는 3.27 리그 메타 빌드이므로 여기까지 진행하셔도 대부분의 컨텐츠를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또한 한번 타격에 맵 전체를 뒤덮을 정도로 타격하기 때문에 균열 컨텐츠에서 높은 효율성을 보이게 됩니다. 다만 빌드 업그레이드에 많은 자본이 필요하기 때문에 다음 고자본 업그레이드를 위해서 필요한 자본을 충분히 모아주도록 합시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